2017년 가장 강력한 여름 성경학교가 온다.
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. 지금부터 그 책을 금서로 지정하고 전국을 샅샅이 뒤져 마지막 한 권까지 없앨 것입니다.
쫓는 자와 쫓기는 자. 500년 전의 시간여행으로 롤라드를 만나러 가자.
키야, 가자. 안 간다고.
와, 부탁한다.
사탄의 전략이 뭔지 아니? 성경을 절대 읽고 싶지 않은 책으로 만드는 거다.
그래서 독일도 성경을 못 읽게 했던 거구나.
어떻게 하면 이 책을 지킬 수 있냐고? 방법은 단 하나다.
2017년 팻머스의 여름 성경학교, 나의 사랑하는 책 The Book.
얘들아, 너희가 이 책을 지켜주겠니?
홀리키즈가 함께합니다.